지금이 기회, G코인의 변동성과 숨은 가능성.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G코인의 현재 주가는 단기 이동평균선인 21선 근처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50일 이동평균선보다 약간 낮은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은 1108만 9,081으로 평소보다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으며, 24시간 고점 49.08과 저점 45.84 사이에서 변동성이 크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거래량 증가 시 주가가 단기적으로 상승세를 보이는 경향이 관찰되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현재 G코인의 RSI는 64.53으로 과매수 상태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RSI가 65 이상에 도달했을 때 주가가 잠시 조정을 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 수치는 상승세의 강도를 나타내지만 추가 상승 여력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G코인의 스토캐스틱 지표는 현재 59.8로 중립 영역에 위치해 있으며 상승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과거 60 근처의 값에서 G코인은 주로 단기 상승을 경험했지만 그 후 조정을 받는 패턴이 반복되었습니다. MACD와 신호선. 현재 MACD 값은 0.589로 신호선인 0.426보다 높습니다. 이는 강한 상승 추세를 나타내며 MACD 히스토그램 역시 양의 값을 유지하고 있어 긍정적인 전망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MACD와 신호선의 차이가 점차 줄어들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볼린저 밴드. G코인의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의 상단에 근접한 48.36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는 주가가 과매수 구간에 접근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상단을 벗어난 경우 주가가 다시 밴드의 중간으로 회귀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현재 G코인의 주가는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인 47.56, 50% 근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50% 수준은 주요 지지선 역할을 해왔으며 이 지점을 중심으로 주가가 반등하거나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최근 1년간 G코인의 최고가는 52.63이며 최저가는 42.48로 기록되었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약 800만 수준으로 현재 거래량은 이보다 높은 상태입니다. 이는 시장 참여가 활발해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지난 3년 동안 G코인의 최고가는 52.63, 최저가는 42.48로 이 구간에서 반복적인 지지와 저항을 경험했습니다. 특히 47.56 근처에서 강한 지지선이 형성된 것으로 보이며 거래량은 최근 3개월 동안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총평. G코인은 현재 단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RSI와 볼린저 밴드의 과매수 신호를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중기적으로는 47.562 피보나치 수준이 중요한 지지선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장기적으로는 거래량 증가와 함께 상승 모멘텀이 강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